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중국 최강의 희토류 기업인 북방희토에 대해서 한번 소개드리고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중국과 탈레반 간의 우호 관계에서 꼭 사야 하는 중국 주식으로 제가 희토류 기업들을 추천을 드렸는데요. 그 중에 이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북방희토이죠. 그래서 제가 그때 그 영상을 올려드리고 한 1, 2주 동안 공부를 하면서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에 한번 투자를 해봤어요. 그러면서 이것저것 알아보면서 분석을 해봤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북방희토가 제일 가능성이 높아 보여서 저도 깊은 공부를 할 겸 오늘 이렇게 정리를 해서 공유드립니다. 우선 왜 중국의 희토류 기업에 투자를 해야 하냐? 저번 영상 복습인데요. 희토류라는 것은 이제 희귀한 17개의 원소를 의미합니다. 근데 보통 양이 적고 산발적으로 묻혀 있으며 채굴, 정제, 가공 과정이 매우 까다롭고 채굴 과정에 큰 비용과 심각한 환경 오염을 발생시키고 전자전이가 쉽고 안정적이라 전기차, 신재생에너지, 석유화학, 스마트폰 등 온갖 잡다한 첨단 산업에 반드시 필요한 소재로서 4차 산업의 쌀 또는 4차 산업의 비타민이라고 불릴 정도로 현재 필수적이고 아주 필요한 자원입니다. 근데 이제 미군이 아프간에서 철수를 해서 현재 탈레반이 정권을 잡았죠. 그러면서 중국과 아프간의 탈레반 사이의 우호 관계가 꼽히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알아둘 것은 중국은 이미 희귀금속, 희토류의 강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세계 매장량의 35%를 가지고 있고 세계 채굴량의 70% 이상, 그리고 한때는 세계 공급의 90% 이상까지 생산을 해서 또 희토류는 대체 소재가 없기 때문에 희토류는 중국의 전략적 자원 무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 중국과 탈레반 간의 우호 관계가 이루어진 성립된 배경에는 아프간에는 최대 3조, 최소는 1조라고 하는데 1조에서 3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은 1000조에서 3000조 원 정도 규모의 광물 자원이 묻혀져 있는데 70년대 이후로 조사도 안 됐고 개발도 안 됐다고 해요. 그만큼 보물이 묻혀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중에서도 핵심 자원인 리튬이 풍부해서 아프간이 제2의 사우디, 리튬의 사우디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중국이 눈독을 들였다는 거죠. 그래서 아프간 희토류 개발을 중국이 예전부터 눈여겨보고 있었고, 조사단도 파견을 계속 해왔고, 이번에 이제 탈레반이 정권을 잡으면서 이제 미국이 빠졌으니까 중국이 그 희토류를 전담해서 개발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탈레반도 돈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중국의 어떤 기업에 투자할 것이냐라는 질문이 나오는데, 넘어가기 이전에 우선 미국이 이 희토류를 누구한테 공급받는지 한번 봐봅시다. 잘 안 보이는데요. 중국한테 80%를 공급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국 희토류에 크게 의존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에게는 희토류가 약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북방희토라는 기업을 제가 언급을 드렸는데 소개를 먼저 간단히 드릴게요. 세계 희토류 매장량 1위, 중국의 희토류 1등 기업입니다. 희토류 분야의 삼성, 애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베이팡 희토라고 부르는데 우리나라식으로 하면은 북방희토고요. 중국 내 첫 희토류 관련 상장사이며 세계 최대 규모의 이건 가벼울 경자입니다. 경 희토류 공급업체입니다. 이 뒷배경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세계 철강업체 1위, 올해 1위로 올라왔어요. 21년 세계 최대 철강업체 자리를 강탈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최대 국영 철강 회사인 바오입니다. 그래서 자국에서 공격적인 인수합병을 통해 몸집을 키우다가 올해 이제 1위 자리에 올라갔고요. 92.7조 원 규모의 회사인데 이 회사가 속한 또 그룹이 있어요. 바오 그룹의 계열사입니다. 북방희토가. 그래서 북방희토는 61년 창립, 97년에 상해 증시에 상장을 했다. 근데 이 바오라는 기업의 규모가 대충 짐작이 안 되실 텐데 92.7조면요. 우리나라 코스피에 들어오면 2위 규모입니다. 우리나라에 들어와도 두 번째로 크다는 거예요. 삼성전자가 현재 한 458조 정도 되고요. 그 다음인 SK하이닉스가 80조가 안 됩니다. 바오가 엄청나게 큰 기업이고 그 뒤에 또 그룹이 든든하게 버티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희토류를 담당한 기업이 북방희토라는 거죠. 그만큼 뒷배경이 빵빵합니다. 자, 그리고 또 주목해야 될 점이 희토류는 재련 시 환경오염이 심각하기 때문에 2013년부터 중국은 국가 차원에서 공산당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생산량을. 근데 북방희토는 이제 완전한 사업 체인을 갖추고 있고 우수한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매년 생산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산 가능한 희토 원료, 기능성 재료, 응용 제품 등 50여 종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 연료를 채굴하고 있고요. 만들고 있고요. 2021년 기준 연간 희토류 재련 연간 8만 톤, 그리고 희토 금속 생산량은 1만 톤으로 전 세계 1위입니다. 그래서 21년 1분기 매출액이 64억 위안, 1.1조 원이 좀 넘는데 작년 대비 40% 상승했고 순이익은 8억 위안으로 1,500억이 좀 안 되는데 작년 대비 4배가 넘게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무서운 기세로 성장하고 있는 엄청난 뒷배경을 가진 회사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북방희토의 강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옛날 이름은 바오강이었는데 바오우로 바뀌었습니다. 최대 주주인 바오그룹이 중국 희토류 최대 저장량을 가지고 있는 바이윈 어보라는 광산을 독점 채굴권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희토류 조달이 보장이 되고 그 물량이 보장이 되기 때문에 원가 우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장악력이 강력하겠죠.
그리고 작년에만 거의 180억 원 규모의 적극적인 연구개발 투자도 지속적으로 하고 있어서 지속적인 성장을 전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매출 비중을 보시면 희토류 원료가 40% 정도, 영구 자석이 20% 정도 드는데, 영구 자석이 왜 중요한가 찾아봤더니 하이브리드, 전기차, 2차전지, 디스플레이, 풍력발전 등 이런 산업, 4차 산업의 핵심적인 area에 꼭 필요한 소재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국 내 희토류 채광 비중은 63% 정도라고 하네요. 그리고 중요한 강점으로는 미중 분쟁으로 희토류가 대미 수출 축소 또는 금지될 경우에는 주가가 급등했었고, 그런 조짐이 있을 때 주가가 급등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급등을 기대할 수 있고, 전기차 판매량이 증가함에 따라 거기에 들어가는 필요한 희토류 수요도 증가하기 때문에 매출이 긍정적이다. 그래서 전기차, 풍력발전, 인버터, 에어컨 등에도 쓰이고요. 그리고 공급 부족, 이제 희토류 공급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공급이 간간히 떨어져요. 그래서 희토류 가격이 올라가면 희토류 기업의 매출이 상승하기 때문에 북방희토한테도 강점입니다. 그리고 중국 정부가 직접 희토류 생산량을 관리함에 따라 중국 내수 확대의 핵심인 자동차, 가전, 반도체 수요 증가로 글로벌 시장에서 공급 희토류가 감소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수가 먼저기 때문에. 그러면 희토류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럼 북방희토 매출도 상승합니다. 그러니까 이러나 저러나 북방희토의 매출은 밝다, 매출 전망은 밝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가 차트를 좀 보면은 제가 투자를 조금 했다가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고 있는데, 좀 부담스러운 점이 이제 주봉으로 보면은 20불, 그 전에는 10불 정도 형성을 하다가 올해 7월에 엄청나게 뛰었습니다. 그래서 20불 하던 게 60불까지 가서 3배까지 뛰었어요. 그래서 일봉으로 보셔도 이 정도 유지해오다가 이렇게 출렁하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무서운 기세로 올라가고 있는데, 왜 이렇게 주가가 폭등했느냐 정보를 좀 찾아봤는데, 우리나라에 안 알려진 기업이다 보니까 기사가 검색을 해봤자 3, 4개밖에 안 떠요. 그래서 열심히 찾다가 찾았는데 일단 7월 초에 기사입니다. 왜 올랐냐? 짧게 말하면 수급 불균형이 있었다. 그래서 가격 상승, 희토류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전망이 호재였는데, 보면은 북방희토는 10% 이상 급등했다. 근데 희토류 업계가 수급 불균형으로 인한 수익 개선 기대를 받고 있는데, 희토류 중 하나인 프라세오디뮴이라는 게 있대요. 근데 이게 1톤당 가격이 5,000위안이 올랐고, 산화 네오디움도 7,500위안 올라서 희토류 업계가 이제 공급은 줄어들고 수요는 올라가고, 그래서 가격이 뛰기 때문에 매출이 올라간 거죠. 그래서 제품 가격이 단기적 상승세를 타서 이제 그 희토류 중국 대장주인 북방희토의 주가가 폭발적으로 상승했다는 건데, 이게 중장기적으로도 계속될 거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공급 측 생산력은 제한적인데 수요가 급증하기 때문에, 이게 희토류가 이제 4차 산업의 쌀이라 그랬죠. 그래서 수요는 계속 늘어나는데 공급은 이제 공산당에서 의도적으로 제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희토류 가격이 올라가면 이 기업들은 상당 기간 호경기를 누릴 것인데 이거를 3년가량 예측하는 전문가들도 있다. 그러면 이제 시작된 거죠. 2021년 7월이면 2024년 7월까지도 이 성장세가 계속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장밋빛 전망이 있고요. 또 8월 달에는 왜 올랐느냐? 북방희토가 눈에 띄는 상승세를 보였는데 왜 그랬냐? 희토류 제품 가격을 인상했습니다. 실제로. 아까 그 수급 불균형을 보셨을 텐데, 그래서 프라세오디뮴 가격을 17.5%나 올렸고 네오디뮴 가격을 19% 넘게 올렸다. 그러니까 주력 제품의 가격을 <laughs> 거의 20% 가까이 올린 겁니다. 그러면 매출도 20%씩 올라가겠죠. 이렇게 가격 경쟁력이 있다는 게 또 워렌 버핏 투자 관점으로 보면은 또 상당히 좋은 끌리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가장 최근 8월 23일 기사 보시면은 북방희토가 또 9% 이상 급등을 했는데 왜 그랬느냐? 이제 희토류 영구자석이 아까 전기차, 풍력발전, 인버터, 에어컨 등에 쓰인다고 했는데 이 수요가 급증을 했고 그 당국의 생산 제한, 그러니까 수요는 급증하는데 공급량은 떨어지니까 가격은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이제 그 기업의 매출이 올라가서 또 이렇게 폭등을 했다. 그래서 그 주가가 그렇게 폭발적으로 올라간 데에는 희토류 생산량 제한 그리고 수요 급증이 있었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이제 내부 재무성을 봐야겠죠. 손익계산서, income statement 먼저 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갈수록 미래인데 이거는 연간으로 본 거고요. 보시면은 이제 제가 영업이익을 중시한다고 했죠. 800에서 805, 827에서 1172로 폭발적인 상승을 하고 있고요. 영업이익률도 13%로 상당히 준수합니다. 분기별로 보면은 600에서 800에서 1300에서 2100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밸런스 시트 보시면은 대차대조표 부채 비율이 한 60% 정도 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보시면은 이걸로 보면 확실히 알 수 없고요. 연간 분기별 봤을 때 유동자산 나누기 유동부채, 이제 유동 current ratio라고 하죠. 그래서 유동 비율이 이때 2.5배, 2.8배, 2.9배, 4.1배. 이게 뭐냐면은 급하게 다가오는 부채를 얼마나 빠르게 잘 갚을 수 있느냐인데 1.5만 넘어도 준수하다고 봅니다. 근데 이게 계속 올라가서 지금 4까지 왔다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부채에 대한 리스크는 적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자본을 자산에 나눴을 때, 그러니까 실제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자본이 얼마나 되냐, 총 자산에 비해서 40% 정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부채는 60% 정도 되겠죠. 이게 사실 조금 더 높으면 좋은데 한 50% 정도로 되면 좋은데, 저는 이 정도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일단 원하면은 매출을 늘릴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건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을 보면은 이제 매출도 2021년 가장 최근 분기에 상당히 많이 올라서 앞으로도 이렇게 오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주당순이익 EPS도 0.05에서 0.09, 0.2, 0.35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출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근데 이제 장점을 봤으면 단점을 봐야겠죠. 크게 이제 중국 희토류의 한계점이 무엇이 있느냐 찾아봤더니 아까 보시면은 세계 생산량에서 90%까지 한때 가졌다고 했잖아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전 세계 생산량, 중국 생산량이 2010년에는 98%까지 올라갔는데 지금 보시면 10년 사이에 상당히 많이 떨어져서 60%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이런 시장 점유율이 계속 감소하고 있는 추세고, 중국의 희토류 수입하는 양이 전 세계 희토류의 60% 가깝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국도 그만큼 많이 쓴다는 거죠. 그리고 이 중에 미얀마에서 이제 무거울 중자입니다. 중희토류 수요 50%를 충당을 하는데 지금 쿠데타로 어려운 정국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또한 존재를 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국의 이런 전략적 무기, 카드로 쓰기에는 부담이 크다는 겁니다. 희토류는 이제 미래 산업의 경쟁력을 상징하는 상당히 중요한 자원이기 때문에 이걸 함부로 줄였다가는 미국의 강경한 대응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중국도 희토류 카드를 쓰겠다고는 안 했고 옵션으로 사용할 수는 있을 것이라는 소극적인 자세를 보여서 중국이 이것을 과연 무기로 쓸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을바람의 결론은 무엇이냐? 탈레반이 이제 아프가니스탄을 점령을 했는데 돈이 필요하겠죠. 경제적 문제가 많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제일 가까운 중국과 전략적인 협조 관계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중국이 그냥 거저 주지 않겠죠. 병력이나 돈이나 희토류를 선점할 겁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희토류 기업이 당연히 들어갈 거고 매출이 좋아질 거고 그 중에서도 1위 기업인 북방희토가 제일 수혜를 많이 입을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근데 미국도 이제 이 중국의 희토류가 얼마나 강력한지 알기 때문에 6월 기사에 따르면 자국 내에서 희토류 생산도 재개하고 중국산 희토류 무역 규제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근데 현재 미국이 생산할 수 있는 양은 연 2.6만 톤인데 중국의 6분의 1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아직 잽이 안 된다.
근데 이 2.6만 톤도 전량 채굴을 해서 중국에 보내서 재련을 해서 재수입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환경오염과 인체 유해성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그래서 전문가들도 미국의 정책은 즉각적인 변화는 어려울 것 같다라고 분석을 했고요. 저의 결론은 그래서 희토류는 중국의 전략적 자원 무기이고 세계 패권을 가지기 위해서 꼭 써야 될 방법이라는 거죠. 그리고 유일한 희망이기 때문에 중국에 투자하려면 공산당이 밀어주고 중국에서 좋은 위치를 가진 기업에 투자해야 된다. 근데 북방희토는 이미 희토류가 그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업에 투자하면 후회는 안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들어가기 좀 고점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저는 조금씩 조금씩 비중을 늘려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중국이 2010년 일본과 센가쿠 열도, 중국명 댜오위다오라는 곳에서 분쟁이 있었는데 중국이 희토류의 일본 수출을 금지하는 등 희토류를 무기화했던 선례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일본이 깨갱했어요. 일본의 <laughs> 희토류 가격이 9배로 폭등을 하면서 일본의 기업이 큰 타격을 받았고 일본이 먼저 사과를 했었나? 아무튼 중국한테 유리한 형태로 잘 마무리가 됐다고 합니다. 그만큼 중국한테 희토류는 영향력이 있고 그 희토류를 1위로 생산하고 채굴하고 있는 북방희토는 미래 전망성이 밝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 중국 최강 희토류 기업인 북방희토 소개 및 분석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